소유주나 시행사들은 정말 절박하겠어요. 공실 비용 줄이고 자금 경색을 해소할 유일한 탈출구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분들은 주거 허용만이 살 길이다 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절하죠.
반면에 전문가나 정부 쪽은 여전히 신중한 입장이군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지산을 OP로 전환, 그 분석과 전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업용 부동산을 주거용으로 바꾸는 문제, 특히 지금 공급 과잉으로 위기에 처한 지식산업센터의 미래에 대해 한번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최근에 전국 신축 지식산업센터 공실률이 50%를 넘어섰다는 기사를 봤는데 정말 심각한 수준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도심 주택난하고 이 상업용 부동산 공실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겠다면서 용도 전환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거든요.
과연 이 정책이 정말 위기의 지식산업센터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오늘 그 부분을 제대로 한번 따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는 제공해 주신 슬라이드 자료를 한 페이지씩 넘겨보면서 지식산업센터의 주거 전환에 대한 기대 효과부터 현실적인 장벽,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첫 페이지부터 넘겨볼까요? 2페이지, 위기의 지식산업센터, 공급 과잉과 수요 절벽입니다.
네, 먼저 현재 상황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와, 이 숫자들이 정말 상황의 심각성을 그대로 보여주네요.
그렇죠. 2017년에 전국에 한 350여 개 정도였던 지식산업센터가 내년 2025년에는 1,500여 개까지 늘어날 전망이에요.
1,500개요? 거의 4.3배나 급증한 거네요.
네, 말 그대로 폭증한 거죠.
아니, 이렇게 공급은 폭발적으로 늘었는데 그럼 거래는 좀 활발했나요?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거래가 완전히 실종됐어요. 거래량을 보면 바로 직전 분기보다 35.2%가 줄었고요.
35%나요?
네, 거래액은 더 심각해요. 38.7%나 감소했습니다.
경매 시장은 상황이 더 안 좋다고 들었는데요.
오, 경매 시장은 정말 처참한 수준입니다. 낙찰률이 24%에 불과하고요.
10개가 나오면 2개 반도 안 팔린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그나마 팔리는 것도 낙찰가율이 역대 최저 수준인 58.2%까지 떨어졌어요. 제값의 60%도 못 받는다는 거죠.
와, 근데 제일 핵심은 결국 공실률이잖아요. 실제로 얼마나 비어 있는지.
맞습니다. 핵심은 전국 신축 지식산업센터의 공실률이 50%를 넘어섰다는 점입니다. 절반 이상이 텅 비어 있다는 거예요.
정말 유령 건물이 따로 없겠네요. 이런 위기 속에서 정부가 해결책을 내놓은 거군요.
네, 바로 다음 페이지입니다. 3페이지. 정부의 승부수, 비아파트 주택 공급 확대입니다.
아, 이게 그 대책이군요. 공실 상태인 상가나 오피스를 주거용으로 바꾸도록 유도하겠다는 것.
네, 그게 핵심입니다.
도심의 주택난을 해소하면서 동시에 저이용 상업시설, 낡은 오피스, 그리고 지금 이야기하는 지식산업센터의 공실 문제까지 한 번에 해결하려는 거죠.
2026년 1월부터는 탄력적 용도 전환 방안에 대한 연구 용역도 진행될 예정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정부가 꽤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듣기에는 정말 완벽한 계획 같아요. 애물단지가 보물단지가 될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네, 그래서 다음 페이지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4페이지, 전환의 기대 효과, 애물단지를 보물단지로입니다.
가장 큰 기제는 역시 빠른 주택 공급이겠죠.
그렇죠. 아파트를 새로 짓는 것보다 공사 기간이 훨씬 짧으니까 정말 즉각적인 시장 공급이 가능해지죠.
당연히 유령 건물처럼 방치되던 지식산업센터의 공실 문제도 해결될 거고요.
건물주 입장에서도 좋죠. 분양이나 임대 수익이 개선되니까 현금 흐름이 원활해지고요.
도시 전체로 보아도 슬럼화를 막고 도심의 활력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겠네요.
네, 계획대로만 된다면 정말 모두에게 좋은 윈윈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랄까 기대가 크면 우려도 따르는 법이잖아요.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일까? 하는 의문이 계속 들거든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거기서부터 현실의 벽이 시작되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에서 그 내용을 다루는군요.
네, 5페이지 첫 번째 현실적 장벽, 바로 구조의 한계입니다. 구조의 한계라면
애초에 건물 뼈대 자체가 다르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보통 기계 돌리고 물건 쌓아두는 공장이나 사무실 용도잖아요. 그래서 건물이 안쪽으로 깊고 넓은 거대한 박스형 구조로 지어져요.
아, 하지만 사람이 사는 집에서 제일 중요한 건 햇빛이랑 바람, 즉 채광하고 환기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특히 건물 안쪽, 그러니까 창문이 전혀 없는 호실들은 사실상 주거 공간으로 쓰기가 어려워요.
그건 집이 아니라 그냥 창고죠. 먹고 자는 공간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필수 설비 문제도 아주 심각합니다. 저희가 꼭 필요한 바닥 난방, 이걸 하려면 엑셀 파이프를 깔아야 하는데 이게 구조적으로 불가능하고요.
화장실이랑 주방 만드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닐 것 같은데요. 급배수 공사?
네, 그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발코니나 환기창이 부족한 것도 정말 큰 문제고요.
구조적 한계를 어떻게든 극복하려면 결국 돈이 들 텐데 그 비용 문제가 만만치 않겠어요?
네, 그게 바로 두 번째 장벽으로 이어집니다. 6페이지, 현실적 장벽 2, 비용의 딜레마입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이 말이 딱 맞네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리모델링 비용이 새 건물을 짓는 신축 비용에 버금가는 수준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막대한 돈을 들여서 고쳤는데 그만큼 임대료를 더 받을 수 있을 거라는 보장도 없고요.
그렇죠. 그 수익성이 불확실하다는 게 가장 큰 딜레마죠.
그리고 소유주 동의 문제도 있잖아요. 지식산업센터도 아파트처럼 호실마다 주인이 다 다른 집합 건물인데
맞습니다. 이걸 용도 변경하려면 구분 소유자 100%의 동의가 필요한데
100%요? 와, 그건 사실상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네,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전문가들도 구조체 안전성이나 기초 지반 검사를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고 지적하는 만큼 이 비용 문제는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조, 비용, 사람, 산 넘어 산이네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요?
네, 이걸 다 해결해도 또 다른 산이 있습니다. 7페이지 세 번째 장벽은 법과 규제의 충돌, law입니다.
법과 규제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소관 부처부터가 달라요. 지식산업센터는 산업통상자원부 소관이고 주거용 건물은 국토교통부 소관이거든요.
아, 적용되는 법 자체가 다르겠네요. 산업집적법이랑 주택법, 건축법.
그렇죠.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주차장 기준이에요.
주차장 기준이요?
네. 오피스텔 같은 주거시설은 세대당 1대 또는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는 0.7대 이런 식으로 기준이 아주 엄격하거든요.
아, 지식산업센터는 그 기준에 한참 못 미치겠네요.
그럼요. 기존 주차장으로는 이 기준을 맞추는 게 거의 불가능하죠.
상업용 건물은 건물 간 간격도 좁게 지을 수 있는데 주거용 건물에 적용되는 일조권 제한 같은 규제도 넘어야 할 산이겠고요.
맞습니다. 이미 빽빽하게 들어선 건물들인데 일조권 규제까지 맞추려면 정말 답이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와, 듣고 보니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니네요. 이 정도면 완전한 주택으로 바꾸는 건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네, 그래서 대안적인 해법을 고민해봐야 합니다. 8페이지 대안적 해법, 완전한 주택 대신 공유주거로입니다.
공유 주거요?
네, 완전한 주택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개별 호실마다 비싼 돈 들여서 취사시설을 다 만드는 대신에 주방이나 식당, 세탁실 같은 건 공용 공간으로 활용하는 거죠.
아, 기숙사나 요즘 유행하는 코리빙 같은 형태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장 골치 아팠던 배관 공사를 최소화할 수 있으니 비용이 확 줄어들죠.
청년이나 1인 가구를 위한 새로운 주거 모델로도 아주 적합해 보이고요.
네, 또는 아예 다른 시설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린이집, 요양보호시설, 어르신들을 위한 daycare 센터나 실버타운 같은 지원시설로요.
아, 그런 시설들은 구조 변경을 최소화하면서도 사회적으로 꼭 필요한 기능이니까 일석이조겠네요.
그렇죠. 저비용으로 리모델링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전략들도 있을까요?
있습니다. 9페이지 틈새 전략, 라이브 오피스와 기숙사에서 좀 더 구체적인 안들을 보여줍니다.
공공임대형 기숙사, 이건 LH가 매입해서 청년 주거용으로 공급하는 방안이군요.
네, 정부 정책 방향과도 맞기 때문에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는 카드고요.
업무와 휴식이 결합된 복층 구조의 라이브 오피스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다만 이걸 활성화하려면 다락 층고 규제를 좀 완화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업계에서도 계속 요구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군요.
지원시설 비율을 현행 20에서 30%에서 50% 이상으로 확대해달라거나
네, 오피스텔형으로 용도 전환을 허용해달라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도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인지하고 있을 텐데요.
그럼요. 그래서 정책을 진화시키고 있습니다. 다음 10페이지, 정책의 진화, 특별법 추진 현황입니다.
아, 드디어 특별법이 나오는군요.
네, 비아파트 주택 전환을 위한 특별법이 상반기 중에 발의될 예정인데요. 핵심은 딱 하나, 규제 완화입니다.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주차장 설치 기준 같은 것들을 좀 풀어주겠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주차장 기준을 완화하고 정화조나 소방 안전 기준도 기존의 엄격한 규정 대신에 성능 위주로 적용해서 건축법과 용도지역 규제의 문턱을 낮춰주겠다는 겁니다.
신속한 전환을 유도하려는 정부의 의지가 좀 엿보이네요.
네, 꽤 강하게 느껴지죠?
하지만 이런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반응은 좀 엇갈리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참 재밌는 지점입니다. 11페이지 시장의 온도차, 기대와 우려를 보시죠.
소유주나 시행사들은 정말 절박하겠어요. 공실 비용 줄이고 자금 경색을 해소할 유일한 탈출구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분들은 주거 허용만이 살 길이다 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절하죠.
반면에 전문가나 정부 쪽은 여전히 신중한 입장이군요.
맞습니다. 여전히 배보다 배꼽이 큰 공사비와 낮은 실현 가능성을 지적하고 있고요.
특히 국토부에서는 상가나 오피스 전환을 먼저 검토하고 지식산업센터는 후순위로 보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네요.
네, 구조적으로 가장 까다로우니까요. 금리 인상 이후에 수익성이 악화된 점도 큰 부담이고요.
그렇다면 이 문제를 좀 더 근본적으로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요? 미래의 건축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12페이지에서 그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건축, 주거, 상업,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건축이요?
네, 애초에 건물을 지을 때부터 용도 전환이 자유롭도록 유연하게 설계하는 새로운 건축 유형을 도입하자는 겁니다.
아예 처음부터 주거용으로도 상업용으로도 쓸 수 있도록요?
네, 도시계획 차원에서도 공간 혁신 구역, 이른바 화이트 존처럼 용도 지역의 경계를 허무는 시도가 필요하고요.
AI 시대가 되면서 직주 근접이 가속화되고 있으니 더 이상 공업지역과 주거지역을 엄격하게 분리할 필요가 없다는 그 변화의 흐름과도 맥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시대가 변했으니 공간의 쓰임새도 그에 맞춰 진화해야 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네요. 결론입니다. 13페이지. 결론. 기회인가 희망고문인가. 관영 지식산업센터의 용도 전환은 기회일까요? 희망고문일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모든 지식산업센터를 오피스텔로 바꾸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결국 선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네, 입지가 아주 우수한 도심 역세권 위주로 제한적인 성공 사례 정도가 예상됩니다.
현실적인 대안은 역시 완전한 주거 전환보다는 아까 살펴봤던 코리빙이나 기숙사 또는 노유자 시설 등으로 특화하는 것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의 핵심 변수는 두 가지로 모아집니다.
그게 뭘까요?
첫째는 리모델링 비용을 절감하는 기술, 그리고 둘째는 정부가 주차장 규제를 얼마나 큰 폭으로 완화해 줄 것인가. 이 두 가지의 성패가 달려 있다고 봅니다.
네, 낡은 공간을 새로운 쓰임새로 바꾸려는 시도 자체는 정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살펴본 것처럼 구조, 비용, 법규라는 복잡한 문제들이 얽혀 있네요.
어쩌면 진짜 질문은 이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의 건물을 바꾸는 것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일과 삶, 그리고 돌봄의 공간이 처음부터 어우러지는 새로운 형태의 하이브리드 커뮤니티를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아, 이것이 AI 시대에 우리에게 던져진 더 큰 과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자료는 머니볼경제연구소 전 교수님이 제공해 주셨고 리포트 원본 및 슬라이드는 더보기란의 네이버 카페 링크를 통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